ああ、やっと着いた。
처형대의 사내라면 이럴 때 뭐라고 했을까? 아무리 그 사람이라도 이런 사태는 본 적 없겠지? 그런가? 그럼 직접 생각해 볼 수밖에 없겠네. 여기서도 저게 보이죠?
聞こえるよ。助けを求める声が。
面倒なことにならなければいいけど。
ああ、あんたは。
おう。
그래?
ひふん。
누군데?
ひょっとして。
ああ、なんてこった。
おいおい、またかよ。
どうなんだ？
は
무슨 대화야 이게?
あ、あれを使えば。
やったぜ。
落ち着けって。はあ、急ごうぜ。
뭐야 이게? 찰떡 호흡? 찰떡 호흡.
今の会話、何？老語？全然意味がわかんないんだけど。
あ、悪い悪い。昔なじみでついな。あいつパドボっつって弟分だったんだ。あいつが倒しそびれたズーグルが暴れてるみたいでさ。付き合ってくんねえか。
うん。しょうがないか。
뭐냐 저 불길함은? 새로운 영, 영전 왕쟁의 시작인 건가? 지금까지 저런 걸 본 적이 없어. 마치 이 세상의 종말 같아. 설마 레나는 다나를 멸망시키기로 한 건가? 어디에 있는 거죠? 빙결협곡. 여기 중앙쯤에 있네요. 얼마나 셀라나? 어, 애들 왜 이렇게 세지?
こたびも刺激的な旅であった。
야,
援護お願い。
야, 레벨 십이 정도 되면 좀 버티는구나.
さて、今日の献立はどうするか。
아, 역시.
クルルは隠れてて。
罪深き者に全てを受け止めてやろう。
どうにか巻き返せたね。
だが、そっちも調子を上げ、存外攻めるのね。
分かっているさ。
さて、今日の献立はどうするか。
어, 저 녀석인가요? 딱 봐도 세 보이는데요? 굉장히요.
어, 레벨이 그래도 사십 안짝이네.
邪魔よ。
激
오, 얘 특이하게 날라댕기는데도 땅 속성이에요.
れるよ。
行くわ
일단 바람 속성으로 그냥, 어, 원래 맞춰놨잖아. 바람 속성으로. 그거 쓰면 돼요. 가자.
よ。さらに打ち込む。
術を使う石の化け物。
こうも飛び回られてはな。
分かってる。私が落とす。凄まじい連撃だな。
の刃に火を
フリーズ攻める。
아, 저거 좀 날라댕기면은 굉장히 귀찮기 때문에.
罪深き者に裁き。
아, 진짜.
劇場の刃に火を
어, 레이에도 반응을 한 건가 지금?
貫け。かける。光よ貫け。攻撃玉切れよ。見てなさい。
爽快を果てるは浮かび狂う視点の風。
아우, 진짜.
宿りて
逃がさない。
ちゃうよ。
罪深き者に裁きを。
冬の爪にてまだまだ。すごい、一方的だ。
어허.
光よ。玉切れよ。さあ行くわよ。
爽快を果てるは浮かび狂う視点の風。
아유.
緑の刹那。攻撃に出る。
やったよ。
아, 이거 지금 쓰면 안 되는데.
今が裸の舞風レ
地べたを舐めなさい。
クロスなら私が
精霊術か。妨害を頼む。
また宿りて
攻める。さらに打ち込む。光よ貫け。
これは俺ぞ。
輝け。玉切れよ。
クロス
罪深き者に裁きを。
冬の爪にて
傷を直すわ。
어디 갔어?
おかげでまだ戦いそうだ。
아, 진짜 이 녀석.
前線は頼むわよ。ああ、任せてお け。
귀찮고 봐. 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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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冬の爪にて
傷を直すわ。
다시 꼬리.
火の精霊術よ。
爽快を果てる浮かび狂う視点の風。
バーストライク。攻撃に氷の槍よ。フリーズランサー。
裸の舞爽快を果てる浮かび狂う視点の風。
罪深き者に裁きを。さらに打ち込見てなさい。
아, 얘 속성이 이거구나.
一旦下がった方がいい。
いや、踏みとどまる。
裸の舞このもとに。
攻めるのに回るわ。
これは俺ぞ。
行こう、発生精進。
後で使うね。
光よ貫け。
爽快を果てるは浮かび狂う視点の風。
いてつくあれ。
아유, 좀.
連続で叩
罪深き者に裁きを。
爽快を省略。
내려와, 임마.
行くわ。
早手の舞。
光よ貫け。これで大丈夫。
爽快を果てるは、旅狂う一戦の風。
決めて。
어허!
早手の舞。
紅白の氷いてつく氷の槍よ。フリーズランサー。
어, 왔어요, 왔어요.
光よ貫け。玉切れよ。
いいかエアスラスト。爽快をまた省略。
いてつく嵐。
早手の舞。
アイストルネード。
어, 왔어, 왔어, 왔어.
怒 り心頭のようだな。
クロスブレード。
光よ影響が。
안돼.
治癒の必要。
이거를 쓰려면은 공격을 맞춰야 되는데 지금 날라다녀가지고 맞출 수가 없네.
光よ貫け。
普通の爪にて引き裂かん。
傷を治すわ。
좋은데요?
攻撃に出る。見てなさい。攻撃に出る。
このもとにいただき。
光よ貫け。傷を治すわ。
ほらほら出ていけ。
いいぞ、そのまま押せ。
いいか、罪深き者に
者に裁きを。
あっちゃうよ。
レイ滅殺旋風が。
さあ、出番だよ。
罪深き者に裁きを。
このもとに。
まだまだ。
後で使うね。
レイ
ほらほら出ていけ。
緑の刹那。
좋아, 좋아.
このもとに。
光よ貫け。なかなかの振る舞い。
어, 좋아요.
別に認めてないわけじゃないわ。
やっちゃうぞ。
見てなさい。
普通の爪にて引き裂かん。
治癒の必要。
豪華爆全力でいけそうだ。
ファーストエイドかける。光よ貫け。
早手の舞。
罪深き者に裁きを。
爽快を果てるわ。
아, 참, 아, 아.
終わ り行くわよ。
저런 것도 돌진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いくよ。
攻撃に出るよ。
ほらほら出ていけ。
罪深き者に裁きを。
宿りてこれは温存。いい本気になったみたい。
行くわよ。
これで大丈夫。
そこまでだ。
なんか来るよ。
みんな唱えるんだ。
サークル。
これで普通の爪。
まだ決めて。
와서! 어, 얘는 아이템 하나도 안 쓰고 깼네. 할만하네요. 날라댕겨서 매우 귀찮은 게 문제지. 역시 속성이 딱 있는 애들은 싸울만해요.
力がみなぎってくる。
見覚えのある景色は安心するな。
어서. 이겼어.
やり。
うん？
うん？
おい。
な、なんだよ。
け、どうなんだ？
これは。
な、何？ちょっと。
あな、なんだよ。
これはどういうこと？
はあ、おいおい。
け、
はあ、
무슨 말이야 이게? 되토끼 더 연준모치? 와, 저런 루어도 있어요?
一体どういうことなんだ。
いや、あいつが俺とリンウェルとのことを勘ぐってよ。リンウェルはリンウェルで分かってねえみたいだし、二人から攻められて参っちまったぜ。
私はお前たちのことがわからんよ。
おう。
여! 이 마을에서 좀 반응을 좀 볼까요? 대화 몇, 몇 개만 해볼까? 어떻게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지. 어째서 드디어 해방되었나 했는데 이번에는 세상의 종말이라니. 포기하지 마. 전에도 포기 안 하고 버텼더니 어떻게든 됐어. 이번에도 분명 괜찮을 거야. 레나 녀석들 정말로 다시 공격해오는 건가? 태양을, 푸른 하늘을 빼앗기고 싶지 않아. 하지만 어떻게 싸워야 하지? 하늘이 사라진 것만 같아. 저 빛, 태양과 비슷하지만 달라. 예쁘지만 무서워. 예쁘지만 무서워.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거야? 겨우 올바르게 살려고 했는데. 좌절하면 안 돼. 노력하기로 했잖아. 응, 그렇네. 뭘 할 수 있을지 생각하자. 뭘 할 수 있을지 생각하자. 뒷골목. 와, 여기가 역시, 역시 사람들 많죠?
ここまでは無事につけたな。
지금 이 틈에 살 수 있는 만큼 사둬야겠어. 있는 대로 전부 다 주게. 할머니, 진정하라고. 마음은 알겠지만 그럴 돈도 없잖아.
여보, 어서 피난해야죠. 저런 하늘 아래서 어디로 도망치려는 거야? 지하로 숨는 편이 차라리 낫겠어. 여기라면 괜찮다는 보증이 어디 있어요. 자, 어서. 어서.
ね。
빵가게가 열심히 하는 것을 보면 하늘 같은 건 까맣게 잊게 돼.
こだ。ザーレは元気かな。
아버지의 특제 맛있는 빵이랍니다. 안 먹으면 손해. 우리 자매가 반죽한 것도 있어요. 내 가게는 이미 무너졌을 줄 알았어. 딸들이 계속하고 있었다니. 눈물이 나서 반죽을 못하겠어. 아버지가 돌아왔는데도 일하고 있다니. 저 녀석들 성실하다고 할지. 에이, 대단하네. 대단해. 자, 다음 의뢰를 좀 받으러 가볼까요? 메난시아에 굉장히 많네요. 왜 이렇게 많아요? 일단 메난시아로 가죠. 트리스리다 가도. 어디야? 여기죠? 어디가 가까워?
こたびも刺激的な旅であった。
잘 자란 가축이 있습니다. 이거 한번 자고 그 다음에 시작합시다. 씨피가 좀 달아있네요.
汚れを落としたいわね。
明日もよろしくな。みんな、準備はいいか？
준비는 되었는가? 목장 관리. 자, 되토끼 그리고 말. 말하고 되토끼가 제일 오래 걸리나 보다. 소! 소를 너무 안 키웠어 요즘에. 가죠. 오, 요 사람인가 보네요. 원래 없던 건데.
え？
듀오 할림님 아니십니까?
どうした？
무슨 문제라도 있나? 문제라고 할까요? 그, 이 앞에 있는 땅에 대한 소문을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알고 있나 키사라?
ううん。
얼핏은 땅 울림이 들린다던가 밤에 신기한 빛이 보인다던가 그런 겁니다만 평범한 소문이 아닙니다. 게다가 요전에 유성이 떨어진 이후로 특히 그런 일이 더 늘어났다는 모양이라 근위병단이나 장갑병에게 상담해 보아도 위험하니까 다가가지 말라고만 해서.
うん。
그들에게 조금 더 주민들에게 가까이 다가갈 수 있도록 한마디 해두는 게 좋을 것 같군. 그만두시죠. 당신이 말하면 큰일 날 겁니다. 다음에 제가... 응?
ん？
방금 유성이라고 했나? 네. 정말이지 저희는 너무 무서워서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내버려두지 않습니다.
ティオハリム。
유성이라는 건 혹시 쐐기에서 나온 빛 중 하나일지도 모르겠군.
うん。
그렇다면 소문으로 넘길 수만도 없겠어. 우리가 확인해보고 오지. 자네들은 부주의하게 접근하지 말도록. 부디 몸조심하길. 지령의 성당. 이 쐐기에서 나온 그 빛을 찾는 게 중요한 것 같은데 지금.
旅絡みだったら大変だもんね。
でも、なぜこんなところに？ここに何があるっていうの？
たまたまなのか、意味があるのか。
어?
調べてみればはっきりするさ。
깜짝이야. <laughs> 깜짝이야. 티타르 평원. 어, 이쪽 위쪽이죠. 그냥 못 가네요. 여기도 레벨 높을라나? 아, 이게 잡몹이 있어도 잡몹이 레벨 사십 되면은 이게 너무 어려워요, 진행이. 어? 저기 뭔가 생겼어.
おお、
저건 또 뭐야? 바위에 얼굴 같은 게 붙어있어? 이런 건 예전에는 없었을 텐데. 문헌에 의하면 과거에 땅의 정령을 섬기던 다나의 성당이 있었다. 허나 그걸 가리키는 흔적조차 없었을 터.
うーん。
풀로 뒤덮여 있는 데다 바위의 느낌까지 제법 옛날부터 있었던 것처럼 보이는데? 땅의 성령력이 풍부한 토지다. 그 때문일지도 모르겠군. 이것이 그 쐐기의 빛 중 하나인가? 움직일 기척은 없는 것 같은데?
あれ？
얼굴 밑에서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아. 어떻게 하지? 들어가서 조사할 수밖에 없겠지. 여기서 돌아가 보았자 아무것도 해결도 되지 않아. 왠지 집어 삼켜지는 것 같아서 탐탁잖은데. 어려울 것 같죠? 아무리 생각해도. 듀오 할림님의 명령이라면 어쩔 수 없군요. 부디 조심하십시오.
ここは地下なのか？何かの遺跡の中みたいだが。
どうやら九段のダナの聖堂のようだ。全て失われたのではなく、埋もれて残ったか。あるいはもともと地下に作られていたのか。
すべ て受け止め てやろう。
뭐야 이게 지도를 외워야 되는 건가요? 지도도 없고 오자마자 전투 모드예요.
動きを封じてやろう。
気をつけろ。
와.
何かいるぞ。
なんだ、置物が動いてるのか。
襲ってくる。
도망 불가?
フリーズランサー。
아니, 레벨 육십이야.
火の精霊術よ。バーストライク。氷の槍よ。フリーズランサー。本気で止められたか。
저거랑 관련된 건 아무튼 레벨이 너무 높아요. 그 쐐기 관련된 거는 체력은 약한 것 같긴 하다.
いてつく氷の槍 よ。いてつく嵐、攻撃に出る。
근데 이게 잡몹이면은 나중에 보스 나오면은 그걸 어떻게 하라는 거야?
一気に終わらせるわ。行きなさい、アドレビート・オムニア。まとめて回復するわよ。
風の舞、エアフラッシュ。爽快を果てるわ。再び狂う視線の風。
攻撃に出る。
止めておく。
攻める。
爽快
罪深き者に外さないわ。
また省略。
緑の旋風が
あがくがいい。真空
行くよ。
行くわよ。攻撃に出る。決めて。
가자!
これで火の精霊術よ。
얘네, 얘네는 이길 수 있긴 하겠네.
いてつく氷の 槍よ。
레벨 높은 게 다가 아닌가?
フリーズ
俺に任せてくれ。
まだ終わらないよ。
いてつく嵐。
そう
いてつく嵐。
また省略。
アイストルネード。攻撃に出る。終わりよ。
爽快を果てるわ。
凄まじい連撃だな。
旅狂う視線の風。
輝け光よ。貫け。攻める。光よ貫け。
いざやる。
我が玉切れよ。
私の手が必要か。
아, 이거 죽일 수가 없어. 어, 어.
さない。
そのまま行け。
光よ貫け。
爽快また省略。
玉切れよ。終わりよ。
精霊力全開。
いっけー。尻も残さないわ。
の当然。
攻撃に出る。緑の刹那。攻める。罪深き者に裁きを。
早くの舞。
気を張りぬ。
決めたまえ。
いてつく嵐。
爽快を果てるわ。旅狂う。
얘네는 어떻게 잡긴 잡겠다. 그래도.
かける。いて氷の槍よ。
このもとに。
フリーズ
爽快を果てるわ。今だよ。
어, 데미지가 안 나와요.
精霊力を。
今のなんだ。ズーグルどころか生き物にすら見えなかったぞ。
もともと遺跡の一部だったものが精霊力を帯びて変異したようだ。おそらく奥にいる本体が我々を排除しようとして仕掛けてきているのだ。
誰だか知らねえけど、よっぽど邪魔されたくねえらしいな。
緑のまだまだ。
제가 볼 때 여기 빠져나가야 됩니다, 이거. 지금 당장 뭐 할 수가 없어요. 가능성이 없어.
攻める。ハートレスハート。光を
나중에 다시 와야지.
爽快を果てるわ。旅狂う視線の風。このもとに。
光を
爽快を果てる。旅狂う視線の風。
玉切れよ。見てなさい。
このもとに。
아유, 진짜 내가 아까 나갔어야 되는데.
アイス逃がさない。
続けていける。
攻撃に出る。
それ、以下省略。
와호.
すごい、一方的だよ。
氷の槍よ。
これはお出番だよ。
フリーズ
早手の舞。爽快を果てるわ。旅狂う視点の風。
傷を直すわ。
今だよ。
気を張り
決めたまえ。
傷を直すわ。
面
攻めるぞ。
フィー
罪深き者に裁きを。
어, 데미지가 들어가질 않아요. 아유.
凍てつく嵐守るだけじゃないぞ。
メル。旅狂う視点の風。
アイストル
も仲間を。
飛ぶ相手は
爽快を果てるわ。
와우.
死の力だって呼び戻すわ。
旅狂う視点の風。
レイズ
宿りて。ミュージカ省略。
任せたまえ。
エア叩き込む。
獲物か。
イカ省略。
罪深き者に裁きを。
このもとに。
살려줘.
入って。
バラバラにしてやる。
死の力だって呼び戻す。
ほらほら出ていって。いただき。
傷を治すわ。
行くよ。
な。
早手の舞。
詠唱が
爽快を果てるわ。旅狂う視点の風。
治癒の死よ。
幽霊。
攻める。
今だよ。
行くわよ。
うの目にガ
さらに打ち込む。
안 돼, 이래서는 하루 종일 걸리겠어. 어, 이건 안 되겠어요.
自由の父よ。
やっ
動きを封じてやろう。
爽快上陸。このもとに精霊力を。
叩き込む。やったか。
完璧だね。
아하하하.
一気に終わらせるわ。行きなさい、アドレビート・オムニア。
아드레비트 옴니아. 아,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終わりよ。
오, 안 되겠다. 나가야겠어요. 어, 어, 근데 내가 어디로 들어왔지? 나가지도 못하는 거 아니야?
いけるよ。
도망 불가. 여긴 나중에 오겠어요. 이렇게 해서 계속 싸우다가 보스전이 나오면은 만약에 못 이길 것 같은데? 레벨이 너무 높아. 어, 못 가네? 이, 한번 들어왔으면 못 나간다 이거예요?
俺の中の炎が。
いてつく
아유, 이거 도망간 갈 수 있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서 죽겠다. 느낌이 왔어요. 육십이.
超人。
爽快を天の風。
光よ、玉切れよ。見てなさい。
そんな宿って
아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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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爽快をかけるわ。
우와. 아유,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너무 센데? 빨리 포기하는 게 낫습니다. 미리 했어야 됐어. 이건가요? 자, 여기는 안 갈게요. 안 갈게요. 포기할게요. 포기할 줄도 알아야죠.
다른 거부터 갑시다. 아, 다른 것부터 갑시다. 요거, 요거 나중에 해, 나중에 해. 지령의 성당, 이것도 나중에 해요. 어, 무서워서 못하겠어요. 이거 나중에 하고 파리아 목장 먼저 가면 된다. 파리아 목장. 여기는 뭐 큰 거 안 줄 거예요. 어려운 거 안 줄 거야.